긍정적이고 밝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박혜정 선수의 성격. 밝고 긍정적인 성격. 박혜정 선수는 힘든 훈련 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는 밝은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러한 긍정적인 태도는 그녀의 훈련과 경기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끈기와 인내. 그녀는 역도 훈련에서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끈기 있게 나아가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는 그녀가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삼 관왕에 오르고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가족에 대한 애정. 박혜정 선수는 가족의 지원을 받으며 성장했으며 특히 어머니의 응원은 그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. 그녀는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 기억을 가슴에 품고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. 박혜정 선수의 성격과 운동. 팀워크와 협력. 박혜정 선수는 팀원들과의 협력을 중요시하며 서로의 성장을 도모하는 데 기여하고